리그 개막전이 펼쳐지겠습니다. 이번 시즌의 시작을 알리는 경기라고 할 수 있겠는데요. 얀 베르통언 길게 찔러줍니다. 손흥민 줄 곳을 찾습니다. 슛! 위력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쪽 측면으로 슈팅! 토트넘 다빈손 산체스 뒷공간을 봤습니다.
좋은 볼.
헤더! 골! 경기 후반
아, 패스를 하면서 선수들끼리 텔레파시가 완벽하게 통했습니다. 눈빛만 봐도 서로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거든요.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준 멋진 골입니다.
지오바니 로첼소 좋은 찬스! 슈팅! 선방입니다. 지오바니 로첼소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마지막으로 열렸 슈팅! 골포스트에 길었던 경기가 이렇게 이번 경기는 잉글랜드의 항구 도시 리버풀에 있는 안필드에서 펼쳐지겠습니다. 델리알리 측면을 따라서 공을 보냅니다. 손흥민 슛! 돌파 이후의 슈팅.
아주 좋은 시도였습니다.
리버풀 조금 전 역습은 위험했습니다.
역습에 뛰어난 팀을
스루 패스. 얀 베르통언. 자, 왼쪽 봤어요. 루카스 모라 뒷공간을 봤습니다. 때립니다.
아!
골!
아, 이런 연계 플레이는 선수들끼리 서로 잘 알지 못하면 좀처럼 나오기가 어렵죠. 멋진 팀워크였습니다.
리버풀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손흥민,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받을 수 있을지. 슛! 골! 손흥민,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박스 안에서의 침착한 슈팅, 단순한 방식이지만 그만큼 효과적이에요. 훌륭합니다.
손흥민, 기회입니다. 슈팅! 알리송 선방. 손흥민, 슛!
아!
루카스 모우라, 델리알리, 어디로 보낼까요? 앞으로 찔러줍니다. 슈팅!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굳어질 것 같은데요.
그렇습니다. 이 정도의 완벽한 스루 패스라면 이것 무조건 넣어줘야죠.
손흥민, 오늘 두 번째 골입니다. 잘 봤습니다. 주심이 잠시 후 조별리그 첫 경기가 시작되겠습니다. 스루 패스,
잘 들어갔어요.
슛! 아, 골키퍼 막았어요! 살핍니다. 손흥민, 측면 공간을 활용합니다. 좋은 드리블입니다. 안쪽으로 줄까요? 슛! 올림피크 리옹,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슈팅! 요리스 선방! 케인, 케인 오른쪽으로. 자, 반격 찬스 빠르게 나가야죠. 손흥민 오른쪽으로 계속 들어갑니다. 슛! 골! 후반전에 선제골이 나왔습니다.
골대에 빨려 들어가는 것 같은 환상적인 골이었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맞습니다.
줄 곳을 찾습니다. 때립니다. 골! 경기는 다시 원점으로.
하하, 이 경기장의 열기가 중계석까지 전해지네요.
키퍼가 막기 힘든 코스로 득점했습니다.
아, 골대 안쪽에 맞고 들어갔는데요. 저런 건 뭐 어쩔 수가 없습니다.
케인, 케인 오른쪽 측면으로. 자, 카운터 시도. 슛! 골! 케인 빠른 반응으로 득점에 성공했습니다.
위치 선정이 빛난 골이에요. 아웃플레이를 미리 대비하고 있었기 때문에 빠르게 반응할 수가 있었습니다. 아, 훌륭해요.
어디로 보낼까요?
공간으로 패스합니다.
자, 때립니다. 요리스 선방. 가운데로 올린 머리로 헤더로 한번 잘 이어가 봤습니다. 슛! 아, 이걸 막네요. 좋은 선방을 보여주었습니다.
어려운 볼이었는데 잘 막아냈네요.
헤더!
아,
주심의 휘슬 소리와 함께.
경기는 토트넘 핫스퍼 대 본머스, 흥미진진한 경기가 예상됩니다. 은돔벨레, 케인, 해리케인, 골! 야, 경기 막판 중요한 골입니다.
아, 여기서 골이 나오는군요. 슈팅이었어요.
손흥민 슈팅! 크로스바 강타! 경기 종료 휘슬입니다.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 대 토트넘 핫스퍼, 흥미진진한 토트넘 핫스퍼, 아직까지는 돌파구가 보이지 않습니다. 크로스, 헤더, 오버갔어요. 위험한 상황에서 잘 걷어냈습니다. 자, 반격 기회입니다. 손흥민 어디로 보낼까요? 슛! 찔러줍니다. 박스 안쪽에 동료 선수 중앙으로 헤딩! 골! 멋진 패스 연결로 골을 기록했습니다.
아, 패스를 하면서 선수들끼리 텔레파시가 완벽하게 통했습니다. 눈빛만 봐도 서로의 움직임을 알 수가 있거든요. 완벽한 팀워크를 보여준 멋진 골입니다.
역습 기회를 잡았습니다. 손흥민 들어갑니다. 슈팅!
아!
위협적인 슈팅이었습니다.
중거리 슛에 자신이 있다 보니 멀리서 한번 때려보네요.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 위험한 상황이었는데요. 역습에 잘 대처했습니다. 반대편으로 길게 찔러줍니다. 벗겨냅니다.
찔러주는데요.
열렸어. 슈팅! 골입니다. 득점입니다. 아, 이건 큰 추가점입니다.
아, 못 넣는 게 어려울 정도로 완벽한 찬스였죠. 완벽한 스루 패스였습니다.
앞으로는 원하는 플레이를 마음껏 펼칠 수가 있을 겁니다.
역습으로 몰고 나갑니다. 손흥민 기회입니다. 자, 슛! 골! 세 골 차입니다. 이대로 승부가 결정될 것 같은데요. 야, 이거야말로 팬들이 열광할 만한 멋진 역습이었습니다.
교과서적인 역습이에요. 역습할 기회를 계속 엿보고 있었는데 이번에는 타이밍도 아주 좋았습니다.
공 투입됩니다. 베르통언 패스 가로챕니다. 역습입니다. 뒷공간을 노립니다. 열렸습니다. 1대1 상황. 열렸. 슈팅! 골! 어디까지 벌어질지 모르겠습니다. 특히 역습으로 골까지 기록했습니다.
깔끔한 역습이었어요. 상대도 어느 정도는 대비하고 있었겠지만 지금 같은 타이밍에 역습이 들어온다면 대처하기가 어렵죠.
손흥민 해트트릭. 지오바니 로첼소 걷어내면서 위기 탈출. 공간으로 패스.
볼 잘 들어갑니다.
케인 슛! 골! 조금 더 앞서 나갑니다. 케인 쉽지 않은 슛이지만 멋지게 성공시켰습니다.
맞습니다. 멋진 곡선을 그리며 떨어지는 정교한 슛이었죠.
하나씩 만들어갑니다. 왼쪽으로 파고듭니다.
받을 수 있을까요?
루즈볼입니다. 손흥민 공간으로 찔러줍니다. 슛! 들어갑니다. 계속 몰아붙입니다.
중원에서 볼을 뺏으면서 모든 것이 시작됐는데요. 어떻게 보십니까?
팀 전체가 역습 준비를 아주 잘했어요. 볼을 빼앗을 때부터 마무리까지 교과서적인 역습 공격을 보여줬습니다.
투입되자마자 감독의 기대에 부응했습니다.
아, 감독의 기대에
공 흘러나가는데요. 브라이턴 호브 알비온 돌파구가 필요한 상황. 슈팅! 골! 슛도 슛입니다만 멋진 드리블이었습니다. 휘슬이 울립니다.